특히나 주목되는 일정이 바로 십팔 일 프란치스코 교황과의 면담입니다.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교황을 평양에 초청했다고 청와대가 밝혔는데 사상 처음으로 교황의 평양 방문이 성사될지 주목됩니다. 이번에 신호 기자가 그 가능성을 전망해봤습니다.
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유럽 순방을 앞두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프란치스코 교황을 평양에 초청했다는 사실을 소개했습니다. 천주교 신자인 문 대통령이 프란치스코 교황을 만나보라고 지난달 삼 차 정상회담 때 제안하자 김 위원장이 열렬히 환영하겠다고 말했다는 겁니다. 김 위원장은 백두산 천지에서 김희중 대주교에게도 같은 뜻을 밝혔습니다.
김희중 대주교가 남북이 화해와 평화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교황청에 전달하겠다라고 말을 전달했는데 그 말을 듣고 김정은 위원장이 꼭 좀 전달해 주십시오 라고.
교황의 북한 방문은 김일성 주석 때도 추진됐지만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상 최초로 교황 방문이 이루어질 경우 북한이 정상 국가로서 평화를 추구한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하는 역사적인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다. 프란치스코 교황이 즉위 이후 보여준 남북 화해에 대한 관심으로 비춰보면 평양 방문을 수락할 가능성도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. 교황은 신년 메시지나 평창올림픽, 남북 정상회담 직전에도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.
A Panmunjom si terrà un summit intercoreano, al quale prenderanno parte i leader delle due Coree. Al popolo coreano, che desidera ardentemente la pace, assicuro la mia personale preghiera.
김 위원장의 교황 초청을 문 대통령 유럽 방문을 앞둔 시점에 청와대가 공개한 것도 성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는 관측을 낳고 있습니다. 다만 교황이 평양에 갈 경우 북한의 인권 상황에 대한 책임 있는 언급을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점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교황청은 문 대통령이 김 위원장의 초청 의사를 공식적으로 가져올 때까지 평양 방문 여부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YTN 신호입니다.